공권도는 그 유기원유강이라 그럽니다. 그 옛날 그 우리 그 저 조상들의 도리깨 현상, 도리깨를 어, 현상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 마지막에 강하게 치락한 뜻이고, 첫 번째 그 유는 강한 힘은 상대의 힘을 흘러보내고, 기, 내 모든 인체의 기로서 어, 둥글게, 마지막 두, 그 유자는, 그 다음 유자는 부드럽게, 마지막에 강하게 치라는 뜻입니다. 둘, 둘, 셋, 넷, 둘, 셋, 둘.
예.
내가 안 맞았습니다. 약간만 대줘도 정권이 들어와도 내가 안 맞습니다. 자, 하나, 막 샀습니까? 막는 것과 동시에 공격입니다. 그대로 수도. 하면은 부러져 버립니다.
아,
앞으로 넘어가. 이래 쳐야 돼요. 옆구리 공격할 때는 이래 쳐야 돼요. 자, 하나, 이, 요 부위를 치는 겁니다. 이 발등을 차는 거와, 예, 발등을 찰 때는 대퇴부 같은데, 하나, 각도를 만들어줍니다. 앞서면서 그대로.
권도는 음, 처음에 이제 그 기초는 어, 정권 찌르기와 손날 맞기, 어, 기본 어, 지르기와 발차기, 그 다음에 형이 있습니다. 기본형 일 장부터 어, 기본형 그 팔 장까지는 초단 과정, 그 다음에 백그로드, 바사이, 어, 고단자가 되면은 그런 식으로 형이 나가고, 그 다음에 봉술, 검술, 어, 삼절권, 뭐 다 무기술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
한번 눌러, 유치워, 작당하지 말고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찌르기 준비. 중간 찌르기. 하나, 둘, 셋, 셋. 앞 돌려서기. 하나.
어, 기본부터 하나, 둘, 하나, 둘, 자, 셋. 자, 그 다음, 다음, 다음 동작 하나. 자, 그 다음. 갑작스레 나타난다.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.